피케 은퇴. 바르셀로나에 오랫동안 몸담아온 중앙수비수 제라드 피케는 프로축구계에서 은퇴했습니다. 피케는 수년 동안 한 팀에서 뛰어오면서 동네 아저씨 같은 익숙한 얼굴이 되었으며 요즘 보기 드문 팀에 대한 충성심을 보여줬습니다. 바르셀로나의 전체적인 인물 제라드 피케 베나뷰는 1987년 2월 2일에 바르셀로나에서 <gasps> 태어났습니다. 2002년부터 2023년까지 와, 21년 동안의 선수 경력에서 피케는 445회 경기 출장과 33득점을 기록했습니다. 피케는 2004년 10월 26일에 크루를 상대로 맨유에서 성인 구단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피케는 사라고사 소속으로 2006년 9월 24일에 비아레알을 상대한 스페인 프리메라 디비전 시합에서 성인 구단 첫 골을 기록했습니다. 2009년 2월에 잉글랜드를 상대 스페인 대표팀에 데뷔한 이후로 그는 국가대표 102회 경기 출장과 5득점을 기록했습니다. 97-98 시즌에 제라드 피케는 바르셀로나에서 선수 생활을 시작했지만 7년 동안 구단에 머무르는 단 1회 리그 경기도 출장하지 못했습니다. 04-05 그는 16억 원의 금액으로 맨유에 합류했으며 12회 가로로 찍을걸 리그 경기 출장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이 기간 동안 그는 레알 사라고사 임대 선수로 생활했으며 22번의 리그 경기에 출장해 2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맨유, 스페인에 몸을 담고 있을 당시 피케팀은 2008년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 유럽 청소년 선수권 대회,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 체리티 쉴드. 08-09 시즌 그는 원 62억 5천만 원의 금액으로 바르셀로나에 다시 합류했으며 411회 리그 경기 출장 및 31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바르셀로나 스페인에 몸담고 있을 적에 피케 팀은 2009년, 2010년, 2011년, 2013년, 2015년, 2016년, 2018, 2019, 2020, 2021, 2022, 2023 프리메라 디비전에서 우승, 세계 클럽 선수권 대회에서 2009년부터 2021년까지 4회, 2010년 월드컵 우승, 2012년에 유로 선수권 대회, 유럽 챔피언스리그에서 2009년부터 2023년까지 7회. 아, 그냥 개 레전드. 피케는 선수 생활 중 다음과 같이 50개 대회 우승이라는 놀라운, 아우 씨, 읽지를 못하겠어. 피케는 또한 이룬 다음과 같다. 맘 아프다 진짜. 피케 선수 고생했어요. 근데 이게 곧 현실이 될 거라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작별 인사 이런 거 없나?
아, 편의를 위해 주장 및 부주장 선정을 위한 선수 면역. 너무 마음 아픈걸요. 근데 바르샤는 짬순이라서 진짜 이별이구나. 피케.